안녕하세요. CHRIPLE CHURCH 존 목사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아모스서 4장 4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인데 오늘은 4절에서 5절까지만 나눠보겠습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아모스서는 아모스 선지자가 기록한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문서로 남긴 16인의 선지자 중에서 가장 먼저 사역을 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지만 자신이 선포한 메시지를 이렇게 문서화한 것은 아모스 선지자가 처음이었던 것이죠. 아모스 선지자가 활약했던 그 시대 때에 여러 가지 사회적 배경, 경제적, 정치적인 그런 다양한 배경들이 있는데 그 중에 종교적인 배경만 살짝 들여다보면 바알 종교와 이스라엘 종교가 서로 혼합되어 있었고 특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예배는 굉장히 부패해 있었습니다. 바알을 숭배했다는 것은 더 제가 언급할 필요가 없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겉으로만 보면 종교적인 그 활동, 열심히 아주 대단했습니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 베델과 길갈에 있는 성소로 갔었고 더욱 열광적인 사람들은 브엘세바에 있는 성소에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제단 위에는 희생 제물이 높이 쌓여 있었고 비파 소리와 다른 악기 소리가 흘러 넘쳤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5장 21절에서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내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너무나도 무시무시한 말씀인데 이 아모스서를 통해서 오늘 그리고 특히 본문을 통해서 저는 첫 번째로 변질된 마음은 변질된 예배가 된다라는 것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저희가 읽었는데 이스라엘이 베델과 길갈에서 드리는 예배에 대해서 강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구절에서 이스라엘의 종교가 변태적인 행위와도 같다라고 아주 직설적으로 말을 하고 있지요.
이스라엘에는 여러 성읍의 명칭이 길갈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었습니다. 이 길갈은 아주 중요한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의 입성해서 첫날 밤을 지낸 곳이고 여호수아가 백성을 이끌고 이곳에 머물면서 가나안 정복의 베이스 캠프로 삼았던 곳입니다. 또한 사무엘은 매년마다 이곳을 찾았고요. 사울이 이곳에서 왕으로 세움받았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스라엘의 이 종교에 있어서 길갈은 매우 중요한 자리였는데요. 이곳은 선지서들이 가장 강하게 비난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삶이 예배가 되지 못하고 형식적인 이 종교 예식과 제물을 바치는 이 행위로만 표현되는 이 신앙생활에 대해서 아주 비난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나눴던 이사야서 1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을 보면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슨 유익이 되겠느냐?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진정성 있는 예배가 결여되었다고 하나님은 진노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떠올리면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웃으시고 미소를 보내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만 기록하고 있는 책들이 간혹 보이기도 합니다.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만 바라고 있거나 보려고 하는 것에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의 이런 잘못도 이해해 주실 거야. 언젠가는 바꿔주실 거야. 나의 이런 죄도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시고 기다리고 계셔. 지금 나는 돌아가는 것뿐이야. 인생이 꼭 직선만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돌아갈 수도 있지. 이런 아니란 생각을 하게 되지요. 하지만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은 동시에 공의로우시고 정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꼭 인지해야만 합니다. 아모스서에서 사용된 하나님의 이름 아도나이는 무려 80번이나 넘게 나옵니다. 아도나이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장 친근한 이름이자 동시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이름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시내산 언약 아래에 이 이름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신을 계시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이 언약 안에서 복을 내려주시지만 때로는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특히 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그 사건, 40년 광야 생활 동안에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신 그 일, 출애굽 동안 일어난 일들을 계속해서 말을 하는데 이런 메시지를 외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모스가 그 시대의 사회적, 윤리적, 종교적 이 부패를 지적하면서 십계명을 적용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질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5장 26절에 보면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문제, 그리고 5장 12절 말씀에 가난한 자를 억압하고 착취하는 문제, 8장 5절에 보면 저울 눈을 속이는 문제, 이런 11조에 10계명을 위반하는 그 행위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적합니다. 출애굽기 23장 6절에서 8절 말씀에도 있죠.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공평치 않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미 버린 지 오래이고 가난한 자를 착취하고 의인을 학대하고 뇌물을 받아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이 각종 범죄에 판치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오늘 읽었던 본문에 대해서는 매일 아침마다 제물 바치고 사흘마다 십일조를 바쳐봐라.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약간 오늘날로 이렇게 번역해서 말을 하면 교회 가서 죄짓고 기도원에 가서 반역해라. 새벽 기도 때마다 헌금도 드려보고 매 3일 예배 때마다 십일조를 드려봐라. 드리는 헌금에 대하여 내가 얼마나 자주 하고 많이 하는지 남들에게 자랑해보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잘해줄 것이다. 축복해줄 것이다. 이런 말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헌신하는 것이 제가 나쁘다라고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행위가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23장에 나오죠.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에 관해서는 유능한 사람들이라고 말하지만 그들을 따르는 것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말은 잘하지만 말대로 살지 않고 그것을 마음에 새겨 행동으로 옮기지 않기 때문에 겉만 번지르르한 가식적인 삶이라고 말씀하셨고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면서 강하게 질타하셨습니다.
하지만 23절에 말씀하셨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라고 하시면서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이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는 별 상관이 없는 그저 때에 따라 예배드리고 또 제물을 드리고 또 헌금을 바치는 것은 내가 편리하고 내가 좋아하는 종교 생활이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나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은 다른 것에 무게를 두고 거기에서 허우적거리면서 살다가 주님의 날이 되었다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섬기러 감사헌금, 십일조 헌금, 선교헌금, 찬양팀으로 교사로 섬기는 행위를 한다 한들, 예물을 바친다 한다 한들 하나님께서는 역겹게 여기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만약에 이러한 예배가 삶이 되지 못하고 삶이 예배가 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회개해야만 합니다. 참 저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전하는 자로서 더 정신 차려야 하기 때문이겠지요. 저의 오늘 하루 출발선도 두렵습니다. 그러나 출정식을 앞둔 군사처럼 영적인 군사로 주어진 하루를 잘 감당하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지난 기수 클래스를 잘 마무리했고요. 또 오늘부터 새로운 분들과 클래스를 시작합니다. 그들에게도 아주 작게라도 하나님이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부터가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소망하고 또한 우리 크라이플 처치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그러한 예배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함께 아모스서의 4장의 말씀 중 4절과 5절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다 해도 어떠한 종교 행위를 다 갖다 붙여도 삶과 그 예배가 일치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이 일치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령께서 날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으로 때려주시고 말씀으로 쳐주시고 우리가 말씀으로 쳐서 복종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